안녕하세요. 러블리 MC 김세연입니다. 오늘은 한국전력의 전광인 선수를 special MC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전력의 주장을 맡고 있는 오늘 또 special MC를 맡은 전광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광인 선수 혹시 오늘 뭐 하는지 알고 나오셨어요?
배구 선수들을 off the record를 좀 모아 모아 이제 보여드리는 VTV 2편을 위해 나왔습니다.
네. 네, 그렇죠. VTV 2편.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가 보시죠.
하나, 둘, 셋, 뿅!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뿅!
아, 그렇게요?
네.
아, 이렇게? 아, 하나, 셋을 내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뿅!
아, 하나, 둘, 셋.
뿅!
오케이.
하나, 둘, 셋, 뿅! 와, 역시 한 큐에 오케이 진짜. VTV 코트 노래방 꾸며줄 두 번째 손님들을 모셨습니다. 한국전력의 권영민, 윤봉우, 전광인, 이재목, 오재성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VTV 코트 노래방은 자기소개가 좀 색다른데요. 삼행시를 지어주신 다음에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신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권영민 선수부터 <laughs> 부탁드릴게요.
전력 가면 안 돼, 저기. 오재성 선수부터.
<laughs> 권,
권영민은 영한 외모를 갖고 있는
영, 민.
민중을 대표하는 실력을 갖고 있는 한국전력 나이를 갖고 있는 권영민이라고 합니다.
와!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요.
얼굴 빨개졌다.
딱 해주시면 돼요.
와, 진짜 잘했다.
그쵸? 지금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오.
부담감을 느끼기 시작했는데 다음 주자 윤봉우 선수.
네. 윤봉우입니다.
봉.
봉우고요.
아, 설마.
짧게 하라면서요. 네, 설마 아니에요.
<laughs> 우.
우리 모두 잘하자.
아, 급 마무리.
네.
좋습니다. 네.
한전에서 책임감과 중심을 맡고 있는 윤봉우입니다.
와, 무게감이 느껴지는 자기소개였습니다. 그다음에 오늘의 special MC 전광인 선수의
잘해야 돼.
아, 나 참.
형이 한번 쉬었다 가니까 네가 한번 탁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laughs> 전,
전광인입니다.
광.
광이 나죠?
<laughs> 광이 나죠?
아! <laughs>
반응이 없어요. <laughs> 마지막.
인정합니다.
아, 네, 인정하겠습니다.
누가?
혼자 광을 내고 혼자 인정을 하셨어요.
재성아 망치 좀 때려도 돼.
한국전력에서 광을 맡고 있는 <laughs> 정관입니다.
네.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네.
정강인 선수 반갑습니다. 그럼 이재목 선수도 부탁드릴게요. 이,
이제부터
제,
재목이는 목숨 걸고 배구하는 한국전력센터 이재목입니다.
목. 오, 목숨 걸고 배구하는 선수?
또 오재성이 진짜 이런 거 잘해요.
잘해.
진짜 잘해요.
잘한다고요?
네.
잘해 이런 거.
오!
오!
오, 연기가 들어갔어요.
오.
제?
제.
오.
나 찍는 거야?
제?
잠깐, 나 찍는 거야?
잠깐만요. 제가 누구예요? 제.
나?
성.
서비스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야, 시켜줘.
한국전력에서 재간둥이를 맡고 있는 오재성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인터뷰를 좀 진행을 해볼 텐데 이번 시즌에 들어서 지난 시즌보다 본인이 이건 진짜 좋아졌다 하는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형들 이제 코트 안에서 선후배 그런 게 없이 그냥 저도 이제 할 말하고 이제 화이팅 같은 건 좀 할 말을 하고 좀 그런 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할 말을 하고 분위기를 더욱더 끌어올 수 있게 됐다. 권영민에게 윤봉우란.
봉우야 뭐 어릴 때부터 반 같이 뭐 친한 동료이자 친구이자 또 제 고민거리도 말할 수 있는 그런 뭐 술 한잔 같이 기울일 수 있는 속 깊은 그런.
그렇다면 윤봉우 선수에게 권영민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저도 뭐 똑같죠, 영민. 우리 한 20년 찼으니까. 재밌게 표현하면 징글징글하고 또 진지하게 얘기하자면 진짜 눈빛만 봐도 알죠, 서로의 기분.
윤봉우 선수와 권영민 선수가 서로 칭찬해, 서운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닭살 돋을 것 같아. <laughs> 제가 팀에서 뭐 최고참인데 그래도 봉우가 애들 중심 잡아줘서 열심히 해줘서 칭찬해.
네. 오글거림이 시작됐어요. <laughs> 갚아주시죠.
요즘에 애기들 많이 안 낳는데 자식 셋 축하해.
오.
<laughs>
같은 동네에 살았는데 이사 가서 서운해.
혼자서 다 이렇게 안고 가려고 하는 게 동생으로서 좀 많이 서운해. 그런 거를 좀 같이 얘기를 좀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이 서운해.
네.
사랑한다 봉우야.
와.
아, 뭐야.
좋아, 맛있는 거 사다 줘. 야, 오늘 피자 먹을까? 야, 오늘 피자 먹을까?
네, 정강인 선수 하면 또 이 두 분처럼 서재덕 선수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서재덕 선수 오늘 함께하지 못했는데 영상 편지를 좀 남겨주세요.
잘 보고 있어. 박수 치고. 잘 가. <laughs>
이재목 선수에게도 질문을 해볼 텐데요. 한국전력의 송승헌이라고 들었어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성공이 얘기해.
이쪽이 동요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남자가 보는 눈이랑 여자가 보는 눈이 틀린가 봐요.
아, 그럼 어떻게 평가하세요?
저는 별로 재목이가 그렇게 잘생겼다고 생각 안 하는데 인기가 많더라고요.
많아요.
네.
인기가 많더라고요.
네.
네, 송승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여기만, 예, 진해서.
아, 여기만? 눈썹만요? 혹시 그 소문이 출발점이 이재목 선수는 아니었을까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아이, 예.
송승헌 말고 팀 내에서 원래 별명은 뭐예요?
좀비요.
아, 좀비예요?
<laughs>
송승헌에게 좀비라니 이유가 뭡니까?
예, 만성피로적인 얼굴로. 예.
아, 그러면 그 이재목 선수가 스스로 피곤함을 담당하고 있다 말씀하셨던 게 이거군요.
네.
네, 그러면 오늘 special MC, 이니 MC가 준비한 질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인터뷰에 앞서 익명으로 선수들한테 질문을 좀 받았는데요.
네.
이렇게 보면 네, 차에 마이크가 있는 거 맞지?
두 개가.
왜 노목보 나가게? 뭐 이렇게 배구 선수야 가수야? 라고 물어보는데
오.
어때, 성능 좋아? 빵빵 터져?
빵빵 들려드릴까요?
다들 이런 질문이 두 개씩 나온 걸 보면 오재목 선수의 노래를 들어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제발. 아, 진짜.
아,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뭐. 아, 나 진짜 못하겠어요, 진짜. 아, 진짜 못하겠어요.
강의가 대신해 그러면.
아, 기사, 기사.
제가 해요? 알겠습니다. 제가 잠깐 하겠습니다.
오, 대박.
아, 역시.
역시.
아, 민망하다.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laughs> 신비한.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노래 진짜 잘하시네요, 정강희 선수.
제가 이제 했으니까 재성이가 할 거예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이렇게 대신 기사를 했는데. 오, 너무 잘하시네. 저는 지금 너무 감동했는데 다들 외면하세요. 너무 많이 들으셔서.
저희 감독관입니다. 제대로 하십시오. <laughs> 판독 결과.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